네, 여보세요? 네, 선생님. 네. <laughs> 다른 게 아니라, 네네네네. 네. 음, 어제가 면접 예정일로 알고 있었는데 따로 연락이 없으셔서 어, 따로 뭐 문자가 오거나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연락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어떻게 된 건지 좀 확인 좀 해보고 싶어서 연락드렸어요. 네. 음, 혹시 제 거 서류에 뭐 문제가 있었나요? 어, 소장님 보실 때는 크게 문제될 건 없었죠? 제가 준비해야 될 거 다 제대로 준비한 것 같은데. 음, 할 수 없죠. <laughs> 뭐 이거 억지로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아, 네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네네. 아, 참. 아, 아, 어이가 없네. 훈입니다. 아, 기분도 꿀꿀하고 해서 밖에 나왔는데 날씨가 이래. 아, 참 되는 거 없네요. 답답해서 그냥 나왔어요. 막상 나왔는데 갈 데도 없고 <laughs> 모르겠어요. 어떤 이유 때문에 최종 면접조차도 못 보게 된 건지는 알려주지를 않으니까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뭐가 안 맞나 봐요, 저랑. <laughs> 다시 뭐 다른 데 알아봐야 되겠죠? 근데 아, 참 답답하네. 그래도 기운 냅시다. <laughs> 자꾸 생각해봤자 스트레스만 받을 것 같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갈 데도 없는데 맛있는 거나 해 먹읍시다. 장 보러 가겠습니다.
자, 어서오세요. 자, 감사합니다.
오늘은 맛있는 거 해 먹을게요. 김치찌개 하나 끓이고 제육볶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걸로는 김치찌개 끓이고 삼겹살로 해서 제육볶음 만들고, 냉장고에 버섯 있길래 <laughs> 냉장고 털이할 거예요. 오늘 제육볶음은 파 제육볶음 할 거예요. 파 많이 넣고 다른 야채 그냥 안 나올 거예요. 파를 세 대 씻어서 준비해놨고, 이건 전에 사다 놨나 봐요. 있는지 몰랐는데 있길래 먹어야 돼요. 호박, 주키니 호박? 암튼 호박, <laughs> 애호박 아니고 상추쌈 싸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재료는 크게 준비할 게 없어서 우선 파 썰어 놓고, 버섯은 찌개에다가도 넣고 제육에다가도 좀 넣어줄게요. 표고버섯은 찌개 들어가면 향도 좋아지고 맛있어요. 참고로 파제육이 해놓으면 맛있어요. <laughs> 파도 너무 작게 썰지 마시고 삼, 사 센티미터 정도 크기로 잘라줄게요. 파 세 대만 해도 양이 생각보다 많아요. <laughs> 그런데 막상 이게 제육에 들어가서 잘 어우러져 있으면 달게 느껴져. 파 준비해놨고, 표고버섯, 나머지 표고버섯은 김치찌개에다가 넣어줄 거니까. 이상하게 표고버섯은 어디에 들어가도 맛을 방해하지는 않는 것 같아. 특유의 그 감칠맛 때문에. 느타리버섯도 이렇게 큼직큼직한 거는 제육볶음에 넣고, 호박은 조금만 넣어줄게요. 삼분의 일만 넣어줄게요. 굳이 김치찌개에 호박 안 넣어도 상관없어요. <laughs> 재료는 준비 끝. 간단하죠? <laughs> 김치찌개 먼저 끓여서 조금 뭉근하게 끓을 수 있도록 끓여놓고 제육볶음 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라이팬에 우선 밑기름을 조금 넣어줄게요. 고기를 넣고, 아이고 놀래라. 고기 기름으로 김치 좀 볶아주고, 그러고 나서 끓이는 거랑 그냥 다 때려 넣고 그냥 끓이는 거랑은 맛 차이가 솔직히 나요. 조금이라도 맛있게 먹어야지. 자, 여기에다가 설탕이에요. 전 이거 스테비아, 일반 설탕 넣으시면 돼요. 설탕 조금만 뿌려주고 한 수저 정도. 김치찌개에 들어가 있는 고기에서 나오는 기름은 제거하지 않을 거예요. 이 정도 익었어요. 김치 그냥 썰어서 넣어줄게요. 이 상태로. <laughs> 도마 닦기 귀찮아. 씨. <laughs> 배추김치 머리 깎이는 것 같네. 참고로 이거는 김치 안 익은 김치예요. 전에도 한번 알려드렸는데 익지 않은 김치로 김치찌개를 끓여도 맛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도 그 방법을 사용할 거예요. 양이 점점 많아지네. <laughs> 여기다가 김치 국물도 좀 넣어줄게요. 아직 여기다 물도 안 넣었는데 <laughs> 끓이다 보면은 김치찜이 될 것 같아. <laughs> 옮겨서, 와, 땀이 여기 막 안경에도 뚝뚝 떨어지고 난리 났어. 여기에다 우선 물 일 리터, 일 리터 넣어줄게요. 여기에다가 사골곰탕 시중에 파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넣어줘도 좋은데 지금 찾아보니까 없네요. 있는 줄 알았더니. 육수 코인 두 개만 넣어줄게요. 어차피 먹을 거 맛있게 먹고 싶어. 아까 전에 썰어놨던 호박하고 버섯 종류 그냥 다 넣어줄게요. 김치찌개가 어렵지는 않은데 순서를 조금만 바꿔주고 어떤 걸 좀 더 추가해서 넣어주냐에 따라서 맛은 조금 변해요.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김치가 지금처럼 안 익었을 때 마지막에 식초, 양조 식초, 현미 식초 이런 거, 식초를 한 세네 숟갈 넣어주고 한 스푼 끓이고서 먹어보면 안 익은 김치로 김치찌개를 끓여도 익은 김치로 끓인 듯한 맛이 희한하게 바뀌어요.
이거는 무조건 써먹어야 될 꿀팁. 이 상태로 해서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제육볶음 만들게요. 오늘은 거의 딱 한 근이네요. 한 근 다 그냥 제육볶음 만들어 놓을게요. 맛있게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소리 좋고 익혀서 기름기 좀 제거 좀 해줄게요. 느끼한 거 싫으니까. 더워서 앞치마를 안 하려고 했더니 기름이 너무 튀길 것 같아. 제육볶음은 앞다리살로 하시는 게 가성비가 최고 좋긴 해요. 어우, 맛있게 익었다. 마이야르. <laughs> 기름 지금부터도 빼줘야겠는데? 기름 양이 너무 많은데? 고기 양도 많고 비계 양도 많아서 그런가 기름 나오는 게 장난 없네. 접시에 담아놨을 때 바닥에 기름기가 막 흥건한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솔직히 너무 느끼해. 맛없어. 그렇다고 기름을 너무 많이 제거해도 안 좋겠죠, 당연히. 적당하게라는 말이 되게 참 그래요. 어려운 말이기도 해요. 기준이라는 게 숫자로 딱 표현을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만 적당하게, 어차피 내가 먹을 거니까 자체 기름에 튀기듯이 한번 쫙 볶아주고 기름을 조금 걷어내고 제육볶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기름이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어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기울여 보면 기름기 나오죠. 이 정도까지 그래도 남겨놓은 이유가 뭐냐면 파가 오늘 세 대예요. 파가 여기에 들어가서 이 기름과 만나면서 파향이 싹 벨 수 있게, 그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자, 우선 저는 이 상태에서 설탕, 고기를 이제 살짝 코팅해 준다는 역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설탕 대신에 스테비아 조금만 넣어줄게요. 한 수저 넣으시면 돼요. 그럼 그냥 바로 파 넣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파가 이제 기름에 볶아지면서 파 향이 고기에 싹 들어가서 벨 수 있게. 파 향이 예술이에요. 이게 같이 익어가면서 너무 좋아요. <laughs> 제육볶음은 조금 신경 써서 순서를 지키세요. 제가 알려드리는 것처럼. 이 상태에서 빠진 게 뭐냐, 간. 간은 간장으로. 간장이 조금 탈 수 있게, 탄다는 표현이 맞을까? 암튼 간장이 조금 눌러갖고 그 특유의 맛이 나올 수 있게 가해로 한 근 볶고 있는 거기 때문에 한 일곱, 여덟 숟갈을 넣어줘야 돼요. 근데 눈대중으로 우선 넣어줄게요. 저는 불에다가 조금 그을러 줄게요. 이렇게만 해줘도 직접적으로 간장들이 열이 가해져요. 좋은 게 불맛도 어느 정도는 나지만 간장 특유의 그 간장 비린내? 라는 게 있어요. 간장 냄새, 향. 조리가 되지 않은 간장의 향을 싫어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 향을 조금 날려주는 역할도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버섯. 저는 버섯에도 간이 배겠죠. 고춧가루, 제가 뭐라고 했죠? 고춧가루 넣고 어우러지지 않기 때문에 바로 물을 조금씩 넣어가면서 졸여줘라. 저는 오늘 고기가 한 근이기 때문에 고춧가루 다섯 개, 다섯 개 넣어줄게요. 물을 제가 바로 넣으라는 이유가 뭐냐면 고춧가루가 금방 타요. 그럼 고기에 탄내가 배요. 맛없어요. 그럼 저처럼 지금 물 좀 벗죠. 바로 물을 안 넣고 조금 볶겠다 그러다 보면 뭐 한 십 초? 이십 초 있다가도 갑자기 탄내가 확 올라올 거예요. 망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불맛이 아니라 탄내 나요. 물을 너무 많이 넣지 말고 조금씩만. 물을 넣는데 바닥에 물이 좀 흥건한 것 같다, 졸이면 돼요. <laughs> 물이 다 날아갈 수 있게 계속 끓이다 보면 어느 순간에 바닥에 기름기는 조금 자글자글한 느낌이 드는데 물기운은 거의 없었다라는 게 딱 보일 때가 있어요. 그때까지만 볶아주면 돼요. 불은 그냥 계속 센 불로 하시면 돼요. 맛있게 생겼죠? 고춧가루가 타지도 않았고 잘 어우러졌죠? 이렇게 하면 맛있어요. 우선 제육볶음 끝났습니다. <laughs> 김치찌개 아까 끓이던 거 소분해서 끓이면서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프다, 밥 먹자. 맛있겠죠? 제육볶음 다 만드신 다음에 마지막에 참기름을 뿌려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마지막에 참기름을 좀 뿌리는 거가 뭔가 언밸런스 하더라고. 다 만든 다음에 통깨를 좀 갈아서 위에다 뿌려주는 게 차라리 더 좀 더 맛있더라고요. 김치찌개 죽이죠. 여기다가 마지막에 한 거는 두부 넣고 청양고추 두 개 썰어 넣고 그 다음에 식초, 식초 한 세 수저 그렇게만 했습니다. 오늘은 청하 한잔 할게요. 청하. <laughs> 작년 겨울에 사다 놨던 건데 한 십 년 만에 술 먹는 것 같네요. 맥주는 한 잔씩 먹었던 것 같은데 소주나 청하나 막 사케나 이런 거는 안 먹었던 것 같거든요. <laughs> 오늘은 한 잔 먹을래요. 결과가 어찌됐던 오늘까지만 이거 먹고 기분 풀고 내일부터 딴 데 또 알아보고 해야지. 배고프다, 밥 먹자. 오, 우와, 죽인다. 아, 목마르니까 제로콜라는 펩시. 아, 와, 이게 얼마만이냐. 이게 새로 이렇게 바뀌었나 봐요. 겨울에 살 때도 이게 신기해가지고 하나 사봤는데, 우와, 흔들면 안 되네. <laughs> 스파클링이야? 우와, 이게 향이 바뀌었나? 아니, 그대로인데? 정종향 나는데? 자, 이거 먹고 오늘 기분 풀고 맛있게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닝닝하냐? <laughs> 술을 안 먹다 먹어서 그런가 나는 되게 쓸 줄 알았는데 닝닝한데. <laughs> 아, 맛있다. 쌈을 싸서 먹읍시다. 듬뿍 듬뿍. 어우, 향 좋다. 밥은 조금만. 아, 제육볶음은 제대로 됐다 오늘. 아, 맛있네. 쓸 줄 알았던 술은 달고. 아우, 뜨거라. 상추를 많이 먹어야 돼. 음. 아, 맛이 왜 바뀌었나 했더니 지금 봤네. 이거 스파클링이네, 스파클링. 깔끔한 청하와 화이트 와인의 스파클링한 만남. 왜 거품이 생기나 했네. 맛있네. 소주 특유의 그 알코올 냄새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겠다. 알코올 냄새 많이 안 나요. 거의 안 나요. 야, 이게 기포가 계속 살아있다. 이거 신기하다잉. 청하는 거의 정종 느낌 나는 걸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느낌이 안 나네.
우와, 이거 재밌다. 반주로 이렇게 먹는 게 진짜 거의 한 십 년? 십 년 된 것 같은데 십 년 넘었나? 이거 반주로 되게 잘 어울리는데? 먹기 좋다. 편하다. 향도 괜찮고 맛도 괜찮다. 요새 보니까 이게 로제 청하도 나왔던데 다음번에 그거 한번 사와봐야겠다. 무슨 맛인가 궁금하다. 이번엔 얘를 먼저 한 잔 먹고 짠. 음, 첫 맛은 청하 맛이 안 나는데 끝맛이 청하 맛이 쫙 나네. 와, 맛있다. 그리고 이 청하가 지금 먹다 보니까 얘를 먼저 먹고 먹으면 술맛이 느껴지면서 그렇고, 음식을 먹고 얘를 먹잖아요. 음식하고 조화가 이루어지는 술들이 있잖아요. 뭐 고기류하고 레드와인이 어떻게 보면 잘 어울리고, 뭐 해산물하고 화이트와인이 잘 어울리고 이런 것처럼 괜찮아요. 생각보다. <laughs> 생각보다 잘 어울려. 음. 음. 와, 김치찌개 왜 이렇게 시원하지? 간이 잘 맞으면서 시원하니까 와, 대박이다 이거. 감칠맛이 왜 이렇게 올라오지? 그리고 마지막에 넣었던 식초가 그게 신의 한 수예요. 김치 안 익었으면 필수로 넣는 게 마지막에 무조건 식초. 내 뜻대로 뭐든지 잘 되면 참 너무 좋죠. 삶이 그렇게 막 내 뜻대로 녹록지가 않더라고. 요번에도 조금 당황스러웠던 게 당연하게 될 거다라는 생각이 너무 컸던 게 있었던 것 같아. 어떤 이유로 탈락이 됐고 어떤 이유로 불합격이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결격 사유가 없어요. 아예 없어요. 혹시나 서류가 미흡할까봐 내가 어떤 라이센스가 있으면 그 라이센스의 기간이 지났거나 애매한 거 다 새로 받았어요. 저번에 대전 가서 받고 공주 가서 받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무사고고, 승용차 플러스 버스 사고 난 적 없어요. 그러면 그게 최고 베스트거든요. 근태에서도 이 년 넘도록 출퇴근만 왕복 칠십 킬로미터를 왔다 갔다 했는데 딱 한 번 지각한 적 있어요. 이 년 이 개월 동안. 내가 결격사유가 있었나? 아유, 모르겠다 나도 씨. 자, 그래도 기분 좋게 웃으면서 넘겨야지 뭐 어떡하겠어요. 여기서 짜증낸다고 화낸다고 자책한다고 뭐 바뀔 것도 아니고 그 회사는 나랑 인연이 없는 거예요. <laughs> 좋게 좋게 생각합시다. 아, 솔직히 처음에는 와 엄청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오더라고. <laughs> 이유를 모르겠으니까. 아. 오늘 하루도 참 많이 힘들고 지치고 하셨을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오늘까지만, 잠들기 전까지만 짜증나고 힘들고 화났던 거 혼자서라도 화내고 짜증 부리고 그래도 맛있는 거 먹으면서 아니면 술 한잔 하면서 풉시다. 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서 풀어봅시다. <laughs> 막잔 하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좋은 꿈 꾸시기 바랍니다. 훈이었습니다.